이거 포레미.
야!
귀엽지?
아니, 나 너가 귀요미라는 단어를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.
Do you know 팬콧?
예.
네!
초등학교 때는 딱 그 제일 정석. 엄마가 사준 티 반바지인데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반바지.
아, 상상돼, 상상돼.
어.
완전 상상돼.
그리고 헤어스타일은 언제나 블루클럽. 거기는 오천 원 컷이거든.
그리고 완전 짧게 잘라줘야 되거든, 남자애들 뭐.
어.
그 시대에 유행했던 거 다 했지. 매직키드 마수리 유행해가지고 여기 브릿지도 넣고. 여기 알지? <laughs> 닮았다!
추억의 브랜드들 알지? 일단 폴햄, K-스위스, 아 그리고 요거 Do you know 엔아이알?
아! 엔아이아이 알지.
야, 요거 니라고 읽는 애들 꼭 있어.
알지. 네. 초등학교 졸업사진 이거 포레미.
야! 야, 잘 컸다, 야. <laughs> 인기 많았지?
엄마들한테.
<laughs>
제일 간지나는 거 우리가 그때 머리가 다 비대칭이었어. 그리고 딱 그거 알지? 카라 기탁 쓰면 여기 글씨 써져 있는 거. 포레버형 머리 보이지? 비대칭.
아, 근데 오빠 이거 아까 초등학교 졸업식 때 입었던 옷이랑 비슷한데? <laughs> 완전 똑같은데?
나 그렇게 찐따 아니야.
카파랑 험멜 바지는 빼놓을 수 없지. 무조건 근데 착 달라붙어야 돼. 그때는 근데 그게 트렌드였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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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지퍼 말하는 거.
와, 진짜 근데 너무 멋있는데? <laughs> 진짜 간지가 여기 이렇게 휩쓸고 있어, 이렇게. <laughs> 이거 오빠 벤츠남이었네.
야. <laughs>
<laughs> 이거 이렇게 잡고 있는 것보다 완벽.
오빠 그거 몰라? 바막? 바막.
비닐바막.
어!
비닐바막.
비닐바막. 무조건 비닐이어가지고 막 사라락 사라락 이런 소리 나야 된단 말이야.
비닐바막. 어, 맞아.
그리고 봐, 봐보세요. 여기 바람막이 있고 입은 또 이렇게 가려서 사진 찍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 귀마개가 포인트입니다. 이거 조금 귀엽게.
최고는 그 우리 때 유행한다던 여자들 다 입 가리고 찍기.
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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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맞아.
이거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다 교정할 거라 가지고.
아니야! 지붕킥 봤어? 지붕 뚫고 하이킥?
어.
그때 황정음 언니가 완전 야상 맨날 입고 나왔잖아.
어. 어.
그리고 신세경 언니가 빨간 목도리를 하고 나왔단 말이야.
그지?
그래서 난 그거 두 개를 합쳤어. 그래서 야상에 빨간 목도리를 하고 다녔는데 이렇게 에, 이렇게 빨간 목도리랑 어, 이게 야상이고 귀엽지?
아. 아, 약간 귀요미 스타일로. 우와. 아니, 나 너가 귀요미라는 단어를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. 아, 이건 귀여운 게 아니라 끔찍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?
귀여워! 그러고 아이라인 안 그렸는데?
아이라인 뭐야?
그게 내 눈이야!
이거 아이라인 아니야?
확대하지 마! 확대하지 마!
아, 다크가 깊네.
확대하지 마! 요즘 세대 세대 모르겠지만 우리는 뱅크였거든.
레고 그려져 있는 뱅크 그거 후드티 꽤나 비쌌는데 그거 하나 살라고 열심히 세배하고 막 그랬었는데 뱅크티.
아, 알지, 알지. 어. 아, 어떡해, 너무 추억이다. 미쳤다.
뱅크티. 그리고 이때 약간 연청이 이때 살짝 돌았어.
근데 벨트는 또 너무 짙은 갈색이야.
어허, 우리 엄마가 사준 거야.
아, 얘가 잘 어울려. 너무 잘 어울려. 오빠, 나는 뱅크 받고 팬콧.
어. 아, 오리 새끼.
<laughs> 어, 어, 아, 오리 새끼 아니고.
Do you know 팬콧?
예.
네.
이거 뽀짝한 캐릭터랑 캐릭터는 다 있고 심지어 색깔도 다 민트.
여러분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이거 그거였어. 오리.
오리? 제일 핫하지 오리가.
아, 팬콧은 오리지.
<laughs>
이때는 이런 것도 유행했어. 약간 레이어드. 뭔지 알지?
근데 이게 음. 내가 레이어드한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오는 거 알지?
어, 나오는 거야.
이렇게 붙어서 나오는 거.
그리고 요게 그 배기 바지야. 내가 말한. 색깔은 엄청
아, 안 보여. 근데 오빠 다리를 좀 벌려서 찍었어야 이게 배기 바지인 게 좀 티났어.
여기만 이렇게 봐도 요쪽까지 내려와 있거든.
아, 손이 조금. 응.
알았어, 알았어. 요쪽까지. 내 친구 옆에 자신감 보이지?
<laughs> 자지.
아주 딱 달라붙는 걸로 스키니 스키니하게. 그 샤이니야.
아.
고등학교 때 이거 아까 내가 말한 어! 아디다스 저지 입고 이게 또 어, 여기도 하의 실종입니다, 여러분. 예, 장기자랑에서 일 등에, 일 등 한 날 또 간지나게 이렇게 찍었고 아, 섹시하네. <clears throat> 음.
너 섹시 모르지?
<laughs>